권력자들 혹은 힘 있는 사람들이 아마
네.
있을
연결이
아, 윤희석 대변인 진짜 많이 알고 있는데 지금 말을 못 하고 있어요.
겁니다. 예. 그럼요.
다음에 또 듣겠습니다.
뭐
정치하셔야 되는데.
<laughs>
기도,
아.
네.
<laughs> 기도.
어, 기도, 기도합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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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일건진, 이명태, 삼천공.
예.
아, 삼천공이에요?
예. 근데
어.
아.
천공은 지금 뭐 돈이나 금전 같은 거는 득을 못 보고 그냥 뒤 뒷배로 보고 유튜브 수익을 얻고 그다음 선생님 칭호받고 이 정도 수준이고 명
거의 유튜브 그냥 조회수 조회수 달고 있는 것 같고. 예.
칠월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이 지방선거가 있었던 시기에 건진법사의 부인 계좌로 수표와 현금이 육억 사천만 원 입금됐다라는 것이 이제 조사 결과 나, 나왔거든요.
음. 야. 일단 둘 사이는 굉장히 사이가 좋은 거고 신뢰가 있다고 봐야죠.
아, 부부요?
건진법사와 부부. 예.
아, 그건 이제 중요한 <laughs> 문제는 아닌데, 아, 부인 계좌로 이렇게 돈을 많이 받았다라는 <laughs> 정황이 나왔다는 것과, 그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이 년 지방, 아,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명태균 씨도 건진법사에게 도와달라고 부탁하러 왔다라는 기사도 지금 나왔어요.
아, 그러니까 아내 계좌로 이렇게 받는 거 보면. 예. 네. 아. 아, 사실은 명태균보다 건진이 위다.
아, 근데 요게 이제 이천이십이 년 대선 캠프 때 어땠었던 건가를 이제 윤희석 대변인이
예?
그러니까 제가 그 보면 이 차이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건진 법사는 알아서 돈을 갖다 주잖아요.
음.
사람들이
명태균 씨는 수금하다가 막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상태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레벨 차이가 있다. 이게 일 번.
아.
음.
그다음에 건진 법사는 꼭 윤석열 대통령하고만 연을 맺어서 이게 정치권에 연관이 있고 이런 분은 아닌 걸로 알아요.
그러게요. 이천십팔 년이면 그때는 뭐
예.
그쵸.
윤석열 전 대통령은 없었을 때였으니까
아예 없을 때고. 예.
그보다 훨씬 전에도 많이 정치권 인사들과 교분이 있었다고 알기, 알고 있기
아, 건진법사가.
그보다 더 전에도. 음.
때문에 그래서 아마 흘러 흘러 명태균 씨가 건진법사를 찾아가고 한 걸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뭐 나쁜 일이죠. 절대로 권장할 일은 아니고 누가 그렇게 하겠다면 말려야 되는 일인데 음, 지금 나오는 것이 뭐 관봉권 뭐 이런 거
네.
네.
예.
한국은행에서 그대로 뭐 은행에다 주는 그런 돈까지 나왔다고 하니까 어, 이분 수사는 굉장히 세게 진행돼야 할 걸로 보고 아마 결과 나오면 굉장히 놀랄 일들 많을 것 같아요.
예예. 아,
네.
아, 그래요?
그래요?
제
그럼 이거는 윤석열, 김건희 부부 말고도 국민의힘 내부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연관이 돼 있다고 봐야 돼요?
저희 내부라고 꼭 보기보다는 음, 그 왜 돈을 갖다 줬을까 생각하면 거의 부탁할 일이 있어서 했을 거 아니에요.
네. 음.
정당에서 부탁할 일이라는 거는 그다지 뭐 공천 이런 건데 이분이 공천하고 관계 없으니까 다른 차원을 생각해 봐야
음.
음?
아마 인사 이제 이 부탁을 나쁜 말로 청탁이라고 하잖아요.
되겠죠.
네.
그러니까 청탁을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고 그렇죠.
인사청탁을 이 사람한테 했다?
저는 이제 전공이 이 명태균하고 좀 다른 게 명태균 씨가 나왔을 때는 건진이 되고 싶어 했을 것이다.
아.
본인은 봐보세요. 정말 따지고 보면 사건을 보면 여론조사에서 그 돈 받으러 다니고 상담해주고 따지고 보면 명태균이 엄청난 영향력이 있었다고 했으나 건진 보세요. 몇 억씩 툭툭 육천만 원의 목걸이 잊어버려도 신경 다 쓰고 사이즈가 다르잖아요.
그니까.
그래서 저는 윤석열 전 대통령 주변과 국민의힘에 있어서의 서열을 매기자면 일 건진, 이 명태, 삼 천공.
예, 맞아. 예. 예. 예.
아, 삼천공이에요?
예. 근데
아.
아.
천공은 지금 뭐 돈이나 금전 같은 거는 득을 못 보고 그냥 뒤, 뒷배로 보고 유튜브 수익을 얻고 그다음 선생님 칭호 받고 이 정도 수준이고, 명태균 씨는 건진에 비하면은 수금하러 다녔잖아요.
거의 유튜브 그냥 조회수, 조회수 달고 있는 것 같고. 예. 그니까.
예, 그렇게 따지고 보면 건진은 정 그렇죠.
예. 금액도 좀 다르고 그죠?
그 안에 이 속살을 파면 어마어마한 어, 좀 우리가 이제 상상도 못할 일들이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예. 어. 예. 그 명태균은 하여튼 굉장히 자기가 떠벌리는 게 굉장히 좀 강한 사람인 것 같고 실제로는 얼마나 있는지 잘 모르겠으나 하여튼 본인 떠벌리는 게 훨씬 큰 것 같고 건진 이런 분들이 이런 사람들이 진짜 뭐 챙길 건 다 잘
네.
예, 여기가 거, 여기가 건더기가 있는 거죠.
챙기고 그쵸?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측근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건진 법사가 이 윤석열 대선 캠프에 들어간 것도 김건희 여사가 요청했다는 거잖아요.
예.
지금 이제 얘기들을 보면 우리 남편이 대통령 선거에 나가니까 도와달라라고 이제 전성배 씨한테 이야기했다는 건데, 그래서 합류하게 됐다는 건데 이 두 사람의 관계는 얼마나 된 거예요?
음.
아, 김건희 여사, 음, 굉장히 오래됐다고 들었습니다.
하고 저, 건진 법사하고.
굉장히요?
아,
음.
아, 그러면 아예 정치권 나오기 전부터?
그렇죠.
훨씬 전이라고 지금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어, 어떻게 알고 또 이런 사람이랑 또 네.
워낙에 무속에 심취했던 분이기 때문에 그 업계에서 이름난 사람들은 찾아다녔을 거고, 건진이 사이즈가 다르다.
네. 아, 그 업계 유명. 예. 예.
그건 어떤 데서도 확인이 되냐면 어, 대통령실에서 한번 건진주의보가 내린 적이 있잖아요. 기업들 쪽에
아, 네.
아, 아, 네네네네네.
대통령과의 관계를 악용하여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주의 바란다 그랬는데, 세상에 도둑과 강도가 돌아다니니까 문단속 잘하세요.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아, 그 도둑 강도 잡으면 되는데.
잡으면 되는 건데.
예.
그래서 아, 대통령실도 어쩔 수 없을 만큼 영향력이 큰 사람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했었죠.
예. 아, 하여튼 건진 이 수사가 좀 잘 이루어지면 진짜 어마어마한 이야기들이 좀 나올 수도 있다. 요게 이제 윤희석 대변인님 말씀이신.
뭐 어마어마보다 이제 많은 관련자가 있을 걸로 보여요.
예. 아, 그래요?
예.
어.
이분 이제 전화만 봐도 전화 안에 뭐 이력서도 이만큼 있고 하다, 한다고 하잖아요.
네, 이력서를 엄청 <laughs> 갖고 있다고.
이력서를?
예, 예.
그럼 뻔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아.
제가, 제가 예를
이력서 명함 막.
저 좀 좋은 데다 꽂아주세요.
들어 정프로한테 이력서를 만약에 보냈다면 왜 보냈겠어요?
어.
뭐
어.
헤드헌터.
자랑하려고 보내는 거 아닐 거 아니에요.
한번 보내보세요, 한번.
혹, 혹시
<laughs>
<laughs>
혹시 뭐, 뭐
혹시 그 연락처나 명함 드린 적 있나요?
예. 아, 보내.
제가 보냈냐고요?
아, 건진한테?
에이, 없으시겠지.
그래도 사람들이 귀신같이 <laughs> 아, 귀신같이 참 힘 있는 사람을 찾아가지고
아, 저는 그, 어, 깜짝 놀랐잖아요. 갑자기 생각하게 만들어. <laughs>
어.
그,
이력서도 보내고 돈도 보내고 하는 게 참 신기해요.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건진한테 그렇게 돈 주고 뭘 보냈는데 되니까 자꾸 보낼 거 아니에요?
그쵸.
아니 되니까 보내고 실력이 입증이
그러니까, 예.
어.
그러니까 건진, 예.
된 거예요. 이 업계에서는.
네.
건진은 누구한테 이걸 청탁을 하는 거예요?
저는 건진에 대한 부분들은 그 무속에 어느 정도 관련이 있고 이분이 또 이제 제사도 잘 지내고 나름대로 또 영험한 치료도 좀 하고 이런 것들이 좀 알려져 있어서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은 늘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만 좋지 안으로는 굉장히 불안해 떠는 사람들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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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치하는 분들이.
네.
왜냐하면 불확실한 미래잖아요.
음.
내가 어떻게 될까? 내가 공천을 받나? 다음에는 당선이 되나? 내가 앞으로 정치적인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이 불안감이 가장 높거든요, 정치인들은.
뭐 있겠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영험한 부분들에 있어 소문난 분들을 찾게 돼 있고 그렇게 인연이 되면 쭉 가는 거예요.
음. 아, 그렇게 한번 뭐 맞거나 예.
예, 근데 건진 입장에, 건진 법사라고 불려지는 이 사람 입장에서는 나름 업계에서는 노력을 많이 했으니까 인정받고 여기까지 왔겠죠.
네네네.
없게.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다양한 권력자들 혹은 힘 있는 사람들이 아마
네.
음, 있을
연결이
아, 윤희석 대변인 진짜 많이 알고 있는데 지금 말을 못 하고 있어요.
겁니다. 예. 그럼요.
다음에 또 듣겠습니다.
정치하셔야 되는데.
<laughs>
기도,
아,
네.
<laughs> 기도.
어, 기도, 어, 기도합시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도 인터넷 설치할 때 현금 혜택 많이 받을 수 있게 기도 많이 합시다.
<clears throat> 네. 아,
이번엔 비교원이죠.
네.
인터넷 비교입니다. 네, 그 기도는 어디로 하면 될까요? 일육칠공 이오칠일 번으로 전화하셔서 간절한 마음을 한번 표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인터넷 티비를 새로 개통하는 순간, 그리고 핸드폰을 교체하는 순간, 또 정수기를 바꾸는 순간마다 그분은 우리 말씀을 들어주십니다.
야.
여러분이 달라고 하는 돈 다 드리고요.
네?
<laughs> 아니, 아, 최대, 최대 백이십팔만 원.
반은 안 주잖아. 백이십팔만 원 주잖아. 어.
네.
예, 최대 백이십팔만 원 안쪽에서 다 드리니까 아, 열심히 기도하시고 아, 그 기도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서울중앙지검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의혹을 받던 김건희 여사를 무혐의 처분한 건 지난해 시월입니다.
피의자가 주범들과 시세조종을 공모하였다거나 그들의 시세조종 범행을 인식 또는 예견하면서 계좌관리를 위탁하거나 직접 주식거래를 하였다고 보기 어려워 금일 피의자에 대해 혐의 없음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에 황희석 변호사 등 고발인 측에서 서울고검에 항고장을 냈고 서울고검은 조기 대선을 한 달여 앞둔 오늘 다시 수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검찰은 육 개월 전 무혐의 결론을 내린 서울중앙지검에 사건을 보내는 대신 서울고검이 직접 수사토록 했습니다. 서울고검 관계자는 공범들의 대법원 판결이 확정돼 관련자들의 추가 조사 필요성이 있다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달 삼 일 대법원은 권오수 전 도이치모터스 회장 등 주가 조작 일당의 유죄 확정 판결을 내렸습니다. 주가 조작에 돈을 댄 김 여사와 비슷한 사례인 전주 손모 씨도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이 확정되면서 김 여사 조사 필요성이 더 커진 겁니다. 다만 서울고검은 별도의 수사팀을 꾸리는 대신 부장검사 한 명에 이 사건을 배정해 검찰의 수사 의지에 대한 의문은 여전한 상태입니다. 서울고검은 김 여사의 명품백 수수 사건 항고는 기각했습니다.